지체 챙기자고? 언니 어딨는데? 꼭! <laughs> 어? 하이! 어? 뭐? 뭐, 뭐가 뭐야? 자, 뭐, 뭐, 뭐? 뭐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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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자꾸 오! 뭐게 어떡해! 막내 혼자 남았어! 맞아. 막내야 그거 들고 뛰어! <웃음> <웃음> 들고 집에 가! 아나 먼저 남았어 어떡해! <웃음> <웃음> <드레이예요>. 와. 와. <laughs> 뭐야 이거! <갑자기> <웃음> 뭐야 뭐야! 뭐야? 이거 뭐라임야 슬라임 뭐야? 저게 <웃음> 하영이야! <웃음> 집에 가! 막내 <먼저>, <laughs> <말도> 집에 가! 춤내 <laughs> <축내> 뛰어! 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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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축내> 뛰어! 춤내 뛰어! 막내 그냥 집에 가! 와 좋아. 와 좋아. 좋아, 좋아. 뭐야 이거? 아야 여기 새로 네나 삽을 못, 못 들어 그럼. 어! 아! 나 삽을 못 들어 그럼. 아! 나 삽을 못 들어 그럼. 아! 뭐? <laughs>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거 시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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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워서 잠깐 이거 밑으로 다 떨굴게요 이거 무거워서 여기까지 다못데고와 이거 밑으로 다 떨구고 멤버들도 떨구고 왔다갔다 한 여섯 번한면은 아니 멤버들 버릴까? 아한 명만 데려가 아니야 근데 우리 241원 해야 돼아 어떡해 아 241원 いいで